팔월달 우리 개띠분들, 어, 개띠분들 뭐 돈도 금전도 운도 나쁘지 않게 흘러가. 근데 돈꼬가 막힌다? 그 다음 직장 다니면 직장 앞에 뭔가 못한 벽이 앞에 서가 있다? 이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왜 삶의 무게가 갑자기 확 들어오는 거 있잖아. 어, 그런 게 앞에 확 설 수 있으니까, 아유, 이럴 때 삶의 무게가 느껴지고 무겁다 그래갖고 한 잔이야 두 잔이야 먹으면 분명히 관재건이 들어와요. 시비, 관재, 관재가 뭐야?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일들, 이런 현상이 들어있으니까, 아, 그럴 때는 잠잠하게, 하, 막혔구나 할 때 그냥 잠잠하게 조금 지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잠잠하게 있다 보면 이 팔월에 중순이 넘어가면은 어, 풀려가요. 일고 자체, 일거리 자체, 기운 자체가 풀려가고 열려가니까 어, 그거 시기만 잘 넘기자. 첫째 주, 둘째 주만 잘 넘기면 괜찮다. 이렇게 보면 돼. 우리 경술생 개띠분들 막막해하고 답답해하지 마요. 좋은 경사수 있어요. 어, 지금, 지금 팔월이라고 그러는데 지금부터 운이 열려가요. 운이 열려가서, 어, 이달 말, 그 원래 말까지지. 올 말까지도 갈 수 있어요. 이 운이 열리면은 이 기운들 쫙 열려가는 기운으로 들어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 뭐 계획하고 추진하는 거 있으면은 해도 될 것 같고, 우리 임술생 사십네 세 개띠분들도 어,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. 근데 뭐냐면은 이게 좋은, 이게 뭔지 모르 간사스럽게 오는 사람 있잖아. 아, 내 옆에 살살살살 거리고 오는 사람, 사기꾼도 내한테 안 좋은 기운을 안겨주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말 언변을 언변 좋게 다가온다든가, 어, 별로 안 친한데 갑자기 친한 척 한다든가 이런 사람, 그거 조금 팔월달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어, 뭔가를 뭐 문서건이든 뭐 주변의 어떤 상황이든 내가 자꾸 권하는 사람이 있어. 그럼 그걸 피해가 가면은 무난하게 팔을 넘길 수 있어요.